그 난을 접할 기회가 많았는데 또 주변에 난 생활하시는 분들하고 이렇게 소통할 기회가 많았거든요.
예. 예.
근데 그분들한테 제가 난이 이뻐서 저걸 키우기 위해서 뭔가 질문을 던지면은 그분들한테 돌아오는 대답은 대부분 다 어, 상식이나 자기 경험에 의한 노하우밖에 안 나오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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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제가 어떤 대상에 관심을 가지면은 저는 문헌이나 논문을 보는 스타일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학구, 학구파 스타일인데 그 학구파라는 게 그 어떤 데이터나 뭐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경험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저거는 생물이기 때문에 죽지 않습니까?
오, 그래요? 오, 학구파. 예. 아, 당연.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제가 쉽게 산을 계속 십 년 넘게 탔지만은 난을 접하지 못했거든요.
예. 예.
그러다가 제가 요번에 시월달에 계대에서 유튜브 동영상 그 강좌를 들었거든요.
예.
그 제가 지금 유튜브에 동영상 올리고 있는 거는 목보작을 올리고 있거든요.
네. 목부자.
예, 목보, 풍란하고 석곡 붙이는.
아, 그 수피아.
예, 예.
예.
그 목보작을 올리면서 유튜브를 더 많이 보게 되다가 예, 박사님 영상을 우연찮게 봤거든요.
예. 아, 그, 그거 하다가 봤어요?
예, 예, 예. 그래, 처음에 봤을, 아, 그래요.
네, 내가 그 수피아 구독했습니다.
그 처음에는 봤을 때 웬 호리호리한 분이 눈을 부릅뜨고 흰 의사 가운을 입으시고 어, 나는 재테크가 된다고 열변을 토하시는데 처음에는 좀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지.
예. 예. 아, <laughs> 예. 예.
그 처음 봤을 때는.
예.
그러다 영상을 계속 보니까 어? 뭔가 근거와 데이터를 제시하시니까 아, 저러면 나도 난초를 잘 키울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지.
예. 예. 예.
거기다가 동영상 중간에 나오는 그 박사님 키우신 난초 뿌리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아, 저, 저대로 뭐 키우면은 저것도 무조건 재테크가 된다라는 생각을.
예. 그거 우리 영상에 초보자도 그렇다 안 했을 때까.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부분만 봐도 저도 모르는 사람이지만 그것만 봐도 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때부터 책 사고 막 계속해서 공부를 했지.
음. 예. 아.
그러고서 어차피 지금은 목보자 소재 때문에 매일 산을 타거든요.
음.
타면은 어, 뭐 자주 안 가시는 분들은 난을 발견하기 어렵지만은 저것처럼 매일 타는 사람들은 난초가 진짜 많거든요. 아직까지는.
많죠.
물론 좋은 건 없을 수 있겠지만은 그렇게 보다가 박사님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게 되면서 지금 가면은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산이 더 즐겁습니다.
이제 조금 시야가 열리니까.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이거 저 일 권은 다 봤습니까?
예, 지금 이거 산지 얼마 안 됐습니다, 박사님. 왜냐면 지금 이, 저 뭐고 그 크리스마스 연휴라서 배송이 억수로 느리더라고요.
예. 예. 아, 예.
느려가지고 늦게 받았습니다.
아, 일 권.
주문을 일찍 해놨는데.
이거 다 봤어요, 일 권.
예, 일본에 나봤습니다.
일 권 보기 어떻습니까, 느낌이?
어, 제가 약초를 캔 건 오래됐지만 저도 약초 강의를 조금 할 기회가 있었거든요.
아, 강의를 했었어요?
예, 있었는데 근데 저는 문헌을 공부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카드라는 거를 신뢰를 안 하거든요.
예, 예.
근데 제가 난초를 입문하면서 물론 박사님 그 영상 때문에 더 적극적으로 하게 됐지만은 저같이 모르는 사람들이 처음에 박사님 영상을 보게 돼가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다른 사람이 겪었던 그 긴 세월의 이 허송 세월을 안 보내도 되겠다는 생각이 책에 딱 집약이 되어 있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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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런 생각을 하고 그래 그 뿌리처럼 어 박사님이 하시는 거는 학문이지 않습니까?
예. 알았죠.
카더라가 아니고 학문은 누가 정해놓으면은 뒤에 따라가는 사람이 그대로 하면 같은 결과가 나와야 되거든요.
예. 예. 그렇죠. 순삼과 역사를 같아야 되죠.
예, 그리고 지금 박사님 영상만 보더라도 같은 결과가 나온다 그러면은 그럼 저희들은 너무 좋은 걸 얻는 거지 않습니까?
예. 예.
물론 책에도 나와 있고 영상에도 나와 있지만은 저는 그런 게 대해서 너무 좋아서 지금 산타는 게 너무 즐겁습니다, 박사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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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예.
나 크리스마스를 해봅시다. 기분 좋게.
아, 감사합니다.
<laughs> 굉장히 그 기분이 좋고, 그리고 소통이 좀, 좀 되는 분이고.
<laughs> 예, 예. 아, 저 박사님 안 만났으면은 계속해서 산은 타지만 지금도 매일 타거든요.
예.
그러면 저는 난초는 안 켰을 겁니다.
아, 그래?
예, 지금 박사님이 그 비교 실험에 있는 하얀 뿌리와 썩은 뿌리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저도 숱하게 봐왔습니다.
아, 봐왔어요?
지금, 지금도 우리 농장에 놀러 오시는 분들 난실에 가보면은 뿌리들이 대부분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
예. 예.
잎이 하여튼 관리가 잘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이 그 사람도 이십 년, 삼십 년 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똑같은 난초인데 누구는 저렇게 하얗게 건강하게 키우고 누구는 저렇게 썩는 게 그게 사람의 머리가 좋고 나쁘고가 아니거든요.
예. 예. 예.
자기가 어느 정도 많이 박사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교육을 받아야 된다고. 사람은 배워야 되거든요. 죽을 때까지.
아, 교육받, 교육받아야지.
예, 교육을 받은 사람하고 안 받은 사람은 저는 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좀 기술자들을 좀 등한시하는 좀 풍토가 있거든요.
아.
그 사람들이 얼마나 그 연구하고 뭐 실패를 거듭해가지고 한 가지 결과를 내놨는데 그거를 무시할 사람이 너무 많거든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정보를 오픈한다는 것 자체가 그 분야에서는 엄청난 큰일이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박사님 영상 보고 그것만 보더라도 지금 도움 엄청 되고 있습니다.
그 가치를 가지고 가치를 이해 못하는 사람과 비교해가지고 내가 수준이 높고 내 삶이 더 낫다, 이런 걸 우리가 가져오려고 우리가 하는 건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제가 이제 명장이지만 그 난초에 무슨 명장을 부르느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있는데 그런 분들은 참 좀 안타깝고, 이 날아가는 이 시간 속에 보다 더 의미 있고 의의가 있고 그 다음에 삶의 질적으로 볼 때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그라야만 우리가 시간과 돈을 써야 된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이 왜 하는가에 대한 철학적인 요소와 이게 돈이 되고 안 되고 하는 동적인 요소와 이걸 하면서 즐거워지고 정신이 촉촉해지는 이런 생물학적인 그 요소와 이 세 가지가 어우러져서 이게 돌아가는 문화거든요.
예. 예.
그러려면 이게 제대로 되는 방식으로 트리핑, 제대로 된 방식으로 우리 감을 잡을 수 있는 정도의 기술과 교육은, 아, 방법은 배워야 돼요.
예.
네.
어, 박사님 일 편부터 이백오십칠 편까지 제목하고 내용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어, 예.
그걸 정리해가지고, 네, 저처럼 초보자가 어, 만약에 난석에 대해서 궁금한데 한참 찾아야 되거든요.
그래요. 내가 좀 드리겠습니다. <laughs>
유튜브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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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해서 제목을 타이틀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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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고 있는데, 제가 저도 지금 난석을 한번 보고 여러 편을 보다 보면 넘어가 버리면은 박사님 티비 난테크에 들어가서 난석을 안 치는 이상은 목록이 안 나옵니다.
아, 그거를 이렇게 저 우리 목, 목차처럼. 예. 예.
열 개밖에.
아, 아, 그렇네요.
그러면 지금 뭐 목록도 이백오십칠 편부터 해가지고 밑에까지 나오는 게 순서대로 나오는 게 아니고 짬뽕으로 나오거든요.
예. 그렇죠.
예.
이것저것 해서.
그러니까 어, 제가 이거 봤는데 다시 돌려보기 하려고 해도 한참 넘어가 버리니까 못 찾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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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분명히 저 같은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정리를 해가지고 엑셀 파일하고 한글 파일 올려드리면은 그걸 보시면은 그것만 찾으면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런데 제가 요즘 영상을 만들면서 저한테 아, 선한 영향을 받아서 이 책과 제 방송을 토대로 또 교육도 기회가 되면 받으셔야 돼요.
예, 예. 예, 삼월달 수강할 겁니다.
오케이. 오, 삼월달이요.
예, 예.
삼월달 수강합니다.
<laughs> 예.
좋아요. 이런 분들이 즐거워지고 너무나 행복하다. 다른 거 했는 것보다 월등히 낫다. 라고 하는 이 메시지가 좀 울려 퍼지면 난계가 훨씬 좋아지겠다 하는 생각으로 제가 마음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니까 그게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우리 김공화님 저 같은 분들이 드문드문 이렇게 생겨나면 그분들이 유튜브를 만들고 내가 참 저기에 가보니까 좋더라고 하는 얘기가 좋더라 방송이 밑에서 하위 상단에 돼야 되지, 내가 매일 산꼭대기에서 좋다 하시오, 이것도 한계가 있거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오늘 저 선물을, 선물을 와 이래 많이 사왔어요.
아, 유튜브 찍으십니까? <laughs> 첫 방문이라서.
첫 방문에 아, 예전 크리넥스. 아,
일단은 밴드라는 특성이 바로바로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물론 유튜브 방송 보고 제가 배우지만은 그래도 궁금한 게 생기면은 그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박사님하고 전화통화를 할 수 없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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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그 교육을 받거나 아니면은 박사님 영상을 보신 분들이 모인 자리가 밴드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제가 질문을 던지면은 박사님이 아니시더라도 누군가가 답변을 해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밴드에 가입해 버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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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여기 이제 새싹이 하나 나오고 여기도 하나 있어요.
예.
새싹이.
아.
뿌리도 뭐 이만하면 좋고. 자, 자 원명이고. 자, 우리 저, 우리 저 삼정난 거래소에 아, 운영위원이 다섯 분 있어요.
예.
아, 저 경기도 저 북쪽에 이희주 라는 운영위원이 있고, 저 광주에 김진홍 운영위원님, 그 다음에 경북에 백성기 운영위원님, 저 밑에 남쪽에 하일종 운영위원님, 그리고 제가 있고, 이 운영위원님들 을 좀 대신해서 대표해서, 그 다음에 천 명의 우리 삼정 멤버를 대신해서 자, 요 원명 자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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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 우리 이대발 명장과 우리 관유정의 어떤 어, 운명을 한번 바꾼 어, 희대의 명품 원명, 어, 원명을 제가 선물로 이렇게 드리면서 인연이 됐어 오늘 만나 뵙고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난초 강의하는 게 어떤 심정으로 하는지, 영상을 어떤 심정으로 만드는지 누구보다 잘 아실 것입니다. 오늘 얘기를 쭉 나눠 보니까 제가 아, 참 잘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또 우리 이런 분들께서 또 제 교육을 통해서 유튜브를 만들어서 이제 확산이 되면 우리 난계 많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그리고 합천, 우리 난초의 상징적인 곳이죠. 그곳에서 또 제 교육생의 또 한 분으로서 이렇게 또 자리를 또 하신다고 하네요. 삼월 오일 날 개강하는 십팔 기 또 신청하신다고 하니 해서 아, 우리 난계가 조금 풍요로워지고 살찌고 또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서 단점은 저희들 같은 전문가가 최소화시키고 장점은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 시스템 정비를 통해서 백만 명 아니 이백만 명 더 많은 사람들이 난초에 참여해서 우리 대한민국 농업의 위상과 우리 대한민국 도시농업의 우리가 미래상과 우리가 치유농업이라고 부르는 국가가 나서서 법을 만들었죠. 이 난초 치유농업의 최고의 산물 아니겠습니까? 이거의 효능과 역할이 크게 자리매김 될 수 있게끔 저는 더 열심히 또 우리 많은 분들과 함께 영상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예, 저, 제가 하고 있는 수피아티비도 많이 봐주시고요.
아, 소피아 티비도.
티비 난테크도 더 많이 봐주십시오.